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면서 무순위 줍줍 분양 현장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현장에서는 무순위 모집 공고에서 묻지마 청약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와 청약홈 등에 따르면 지난 팔월 십일 네 번째 무순위 공고를 발표한 서울 강북구 한화포레나 미아 현장은 모집 공고 첫 페이지에 최근 묻지마 청약 후 계약을 하지 않아 당첨 기회가 상실된 선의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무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했거나 자금 사정 등으로 계약하기 어려우면 청약 신청을 자제해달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 팔일에 여섯 번째 무순위 공고를 진행한 인천 송도 현장도 청약 전 대표전화로 문의를 바란다는 문구와 함께 재당첨 제한 십 년과 무순위 자격 등을 공지했습니다. 아파트 무순위 청약에서 건설사들은 무조건 청약 신청이 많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지만 해당 청약 신청이 계약으로 진행되지 않으면 현행 청약제도상 계속해서 무순위 분양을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최근 무순위 분양에서는 이례적으로 묻지마 청약을 하지 말아달라는 요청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설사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묻지마 청약으로 당첨된 청약자들은 계약의사가 없는데도 향후 당첨 기회를 잃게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집이 필요한 실수요자들도 이런 청약 수요로 경쟁률이 올라가면 당첨 기회가 적어져 서로 피해를 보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행 무순위 청약제도를 개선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국토교통규제개혁위원회가 국토부에 무순위 청약 강제규정 제도 개선을 건의했으며 국토부는 규제개혁위원회 의견은 원칙적으로 따른다는 방침입니다. 현행 청약제도에서 아파트 본청약 경쟁률이 일 대 일을 넘으면 청약홈을 통해 무순위 청약을 진행해야 합니다. 당첨자의 계약 포기로 무순위로 청약을 받은 단지는 작년에 백팔십구 곳에서 올해는 팔월까지만 해도 이백사십이 곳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업자가 청약홈에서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려면 첫 번째는 팔백만 원, 이 회차 사백만 원, 삼 회차부터 회당 백만 원 납부해야 하며 아파트 무순위 재공고는 일 회당 한 달 정도 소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건설사 분양팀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청약홈 절차가 길어서 초기 분양 마케팅 효과가 거의 사라지고 미분양 기간도 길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부동산 업계에서는 무순위 청약 자격을 해당 지역에서 광역시 이상으로 확대하고 무순위 청약 이 회차 이후부터는 건설사 자체 홈페이지 등에서 선착순이나 추첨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해당 내용을 청취하고 현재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